안 되는 게 무엇인데요?
아니, 컴퓨터가 갑자기 한 오 일 전부터 피 꺼지더니 안 켜져요.
네. 네.
씨 나갔냐?
아이고. 전량 거 유에스비가 들어오고.
아,
아예 안 켜져요?
켜지긴 켜지는데 모니터 화면으로 봤을 때 뭔가 이상해요.
네.
뭐라고 해야 되지? 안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들어왔다가 픽 나가고 그 증상인가요? 아니면은
계속 얘는 돌아가긴 하거든요. 불빛도 다 들어오고.
네.
근데 모니터 화면에서 뭐가 떠야 될 게 안 떠요.
음, 음, 메모리부터 좀 빼보고. 이런 증상이
예, 이렇게 화면이 안 나와서.
글카 같은데 이거.
와, 멘붕. 교통사고다.
이거 얼마나 되신 건데요?
저요, 이거 쓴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됐어요.
일 년 반밖에 안 되신 거예요?
어, 네. 이제 당근마켓에서 산 거라.
아, 일단은 글카를 뺐다가 다시 꼽아 볼게요.
네. 마음이 아프다.
뭐 뺐다 꼽아 보시거나 뭐 그런 거는 안 해보신 거죠?
네. 혹시나 망가질까봐.
같은데요, 이거는?
켜진 거예요 지금?
음.
켜진 건가요?
응.
사장님이 켜졌잖아.
혹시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그 글카 접불도 난 거고요.
네.
지금 그 글카 들어가는 전원선 있잖아요.
네.
그게 가닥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사장님이 또 따로 끄시더라.
이런 식으로 가닥이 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길이가 짧으니까는 이쪽으로 연결을 해놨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메인은 원래 이거를 연결해야 돼.
아, 원래 메인은 사장님이 이렇게 하시더라고.
예.
사장님도 혹시 제가 게임을 돌리면은 가끔씩 우웅 소리 나서 갑자기 항상 꺼지거든요?
예. 예.
재설정이 된단 말이에요, 컴퓨터가.
예.
왜 그런 걸까요? 그래, 수냉이 문제, 아니, 쿨러가 문제일까요?
지금 이게 파워가 육백 와트예요.
네. 아, 파워 때문인가요, 혹시?
예, 파워 육백 와트고 웅하면서 꺼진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거는 온도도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고요. 온도 때문에 꺼지는 건지 아니면은 파워가 딸려 꺼지는 건지. 근데 육백 와트짜리에
다행이다. 배경화면 이상한 걸로 안 나와서. 아니요.
구천사백 에프 십육 기가 뭐 하나 안 잡아놨네.
네?
드라이버 하나 안 잡혀 있잖아요.
그런가요? 저 컴퓨터를 잘 몰라서.
예. 삼공육공 티아이 육백 와트 괜찮은 편이에요. 육백 와트 이 정도면.
드라이버 안 잡아놔서 꺼지는 것 같긴 한데요. 딴 거 특별한 게 없을 것 같은데.
혹시 게임을 켜봐서 혹시 꺼지는 걸 혹시 확인 못하나요?
아니면 네, 해도 되는데 일단 드라이버 좀 잡고
네.
이거 일단 정리 좀 하고.
어, 죄송합니다, 선생님. 저 배경화면이.
음, 뭐 상관없어요.
아, 예.
네.
선생님, 뭐 가끔씩 얘가 시간도 안 맞던데 왜 그럴까요?
시간도 안 맞다고요?
네, 가끔씩 시간도 안 맞아서 검색해보니까 뭐 안에 배터리가 다 닳았다고 하셔가지고.
네. 배터리. 네. 배터리 갈아야 되죠.
네.
정리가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네.
케이스가 좀 작은가요?
이거요?
네.
아니, 작은 건 아니에요.
그런가요?
이거 비싼 케이스인데?
당근마켓에서 사서 잘은 잘 모릅니다.
이게 아마 최소 금액이 십오만 원이 넘어갈걸요?
어,
이런 타입 비싼 거는 삼십만 원 넘어가요.
비싸구나.
이게 지금 드라이버 잡아볼 건데요.
네.
어, 잡혔네.
혹시 죄송하지만 드라이브 잡는 게 혹시 뭘까요?
지금 요거는 그래픽카드고요.
네.
아까 전에 했던 거는 칩셋을 잡은 건데, 요거 해가지고 설치 제대로 되면은 될 것 같고, 드라이버를 워낙에 안 잡아 놓으신 것 같아요.
아, 혹시 드라이브를 잡는 걸 제가 혹시 수시로 해야 되나요?
아니요, 처음에 한 번만 잡아 놓으면 되는데 뭐 특별한 거가 아닌 이상은 할 일이 없죠?
아, 사장님 혹시 저장 공간도 혹시 늘릴 수 있을까요?
예. 그, 그 뭐야, 단순 저장 공간 얘기하시는 거예요? C 드라이브가 아니라?
혹시 공간 늘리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나요?
그러니까는 C 드라이브 메인을 늘리려면요, 늘릴 수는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저 윈도우를 다시 깔아야 되는 거죠.
이제 사장님이 추천하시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달고 나면은 그냥 D 드라이브가 생성이 되거든요.
네.
D 드라이브에다가 이제 게임 깔아가지고 하셔도 돼요.
아, 이것도 괜찮나요, 그러면?
예, 이 방법이 있고, 이 방법이 간단한 방법.
네.
아니면은 이거를 메인으로 바꾸게 되면은 여기다 이제 바꾸고 윈도우 깔고 그래야 되는.
좀 많이 복잡해지죠.
그렇죠.
그럼 D로 하는 게 나, 나을까요?
괜찮아요. 예, 어차피 에스에스디라 뒤에다가 게임 깔고 하셔도.
아, 혹시 그건 가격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이거 달고 해드리는데 되세요?
네, 되는 것 같아요.
게임을 D 드라이브에다 까시는 게 나을 거예요.
네. 어, 사장님, 혹시 깔려고 하는데 왜 C 드라이브밖에 없을까요?
예. 음, D 드라이브로 표시 안 돼요?
네. 네. 그러다 결국엔 아, 안 되겠다 하고 그냥
이거 산지는, 아니, 거의 당근에서 산지는 얼마나 된 건데요?
이걸 당근에서 통째로 샀을 때가 한 일 년 반 됐어요.
그럼 그, 그 처음부터 나타났던 증상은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어, 잘 사용하시다가.
네, 잘 사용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좀.
근데 드라이버를 지우거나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제가 건든 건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안 깔려 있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아, 그런가요?
응.
근데 처음에 제가 저사양 게임을 하다 보니까 잘 못 느꼈었던 걸까요?
아, 그러지 모를 수도 있고. 맞아.
처음엔 저사양 게임을 하다가 제가 나이를 먹어갈수록 고사양 게임을 했거든요.
음.